친일파 인터뷰라. 너무 재밌는데요?
네, 다들 그렇게 생각하죠. 그 말을 시작으로 물을 얼굴에 뿌린다거나 테이블을 엎어버린다거나.
어, 이 친일파와 그의 후손을 찾아가서 인터뷰하고 그 부를 축적한 과정을 추적한다. 좋네.
어, 홍대 씨도 고도의 어린 나이로 이런 끈카페를 운영한다는 거 집안의 원조일 테고. 뭐, 일단 편견을 가지고 짐작하는 거예요. 아니라면 아니라고 말씀해 주시면.
맞아요. 근데 그 집안의 재산은 제게 맞는데요. 그러니까 이 근데 이 카페는 아니에요. 음, 저 고등학교 자퇴하고 검정고시 패스하고 동대문에서 맨몸으로 장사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라고요. 아, <laughs> 진짜요? <laughs> 아, 진짠데? 아, 뭐 우리 부모님 성품이 좀 어? 에, 나쁜 성품이 싫어서 집을 나온 거긴 하지만 어쨌든 어쨌든 명실상부 친일파의 후손으로서 적극 협조하겠습니다.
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지니까 바로 받아치지 못하겠네요.
아이, 뭐 있어요? 응? 뭐 있어요, 은정씨? 어, 전 사회적인 문제는 큰 관심을 두지 못했지만 은정씨 같은 사람이 멋있다는 건 알아요. 도울게요. 대신 저도 사업한 사람이니까 조건 하나 나갑니다.
한번 들어볼까요?
이 다큐멘터리에 투자하게 해주세요.
이 망하고도 남을 프로젝트에 투자요? 투자의 사전적인 의미를 알고 있어요?
아, 알죠. 나 이걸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인데.
그걸로 돈 버는 사람이 왜 뻔히 이런 투자를 하시는...
저도 조금은 멋지고 싶어서요.
네?
암전해주세요.
암전해주세요.